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딜. 여기선 야타가 나와야 될 조합인가? 야타를 해야 되나? 나가 굳이 필요 없겠는데. 아이구야, 4딜.
야, 완전 꼴픽이다. 망했다.
모르지 뭐. 아, 근데 저 뭐야, 겐지, 둠피, 너 에코까지 해 뭐 한 번에 밀고 잘 들어가면 뭐 변수가 또 발생을.
옴닉 사태 이후 세상은 변했다. 새로운 시험을 시작할 때도
공격 시작까지 30초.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야타 힐 딸릴 것 같은데. 메르시 하면 내가 또 따라 들어가야 되니까 위험해서 안 되고.
노력해보죠. 지휘관.
브리기테? 원힐은 안 돼.
5, 4, 3, 2, 1.
<laughs> 야, 놈의 새끼야. 내가, 오!
빨리 오세요, 여러분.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여러분. 아, 터졌다.
나쁘지 않은데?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어, 나쁘지 않은데? 이번에는 왠지 꼴픽이 아닐 수도 있.
볼링! 우후!
야, 야, 저 셋이서 아주 그냥 앞에서 그냥 난리가 났네.
우후! 우후! 오, thank you. 우후! 아이고, 이 재웠네. 오! 우후!
유후. 아이고. <laughs>
나 죽는다. 아니, 여기 방벽을 깨줘야 내가 힐을 주는데. 지금 막 방벽을 아예 봐주지를 않네. 힐 어떻게 주라고.
볼링 간다. 우후. 우후.
와, 나 죽는다!
우후.
야, 저거 시그마 방벽을 부셔줘야 돼. 시그마가 자꾸 방벽 깔아 들어가면.
우와. 아, 이거 재웠어. 아이. 우후. <laughs> 아, 이제 햄찌 가지고 놀면 안 되겠다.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니입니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자리야, 임무 대기 중.
얘네, 겐지. <laughs>
방금
야, 호빵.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앞으로 나오시죠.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눈빛 딸핀데. 아.
죄송합니다.
난 슈쟁을 있다.
가자. 도시 거대한 틈 속으로.
이 애물단지를 언제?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아니, 걸렸다, 씨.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방벽 생성.
얘는 저기서 이거. 와, 나를 힐해줄 사람이 없다, 이거.
오.
윈스턴이 물면은
뭐야, 0.01m 남은 거야? 아, 이런.
남은 시간
그러겠는데?
다시 거대한 틈 속으로.
아니요.
내가 윈스턴한테 물리면 죽어, 그냥. 내가 힐을 못 받아.
꼼짝 말라.
<laughs> 망했. 오, 비비나, 비비나.
살려주세요. 오, 어째 밀었노?
경유지
오, 살았다. 공동으로 가야 되나?
볼링! 우후, 튀자, 튀자. 아!
아니, 일로 빠져야지. 힐러가 뒤에 있는데 어디로 빠지냐, 얘. 어이, 답답하네, 진짜.
아씨.
남은 시간 30.
30초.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오이, 개소리.
요후. 요후.
야, 이걸 다 밀어.
<laughs>
종료.
<laughs> 개판이네. 언제 밀었노, 이씨.
점수
겁나 빡세, 이씨.
야.
0. 공수 변경.
아, 이 수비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수비가 문제다, 이제.
수비 때는 놀만한 캐릭이 없는데. 제대로 가는 건가?
들어갔나? 이제 딜러 유저인데. 원일해.
힐러 했어. 야,
함께 싸우게 진심으로 영광.
나이스 팀이다.
프로필에 힐이 없던데 힐러를 하긴 했네. <laughs>
<laughs>
적의 공격까지 30초.
바로 고각 수류탄.
꼼짝 말라고.
안쪽 어디?
5, 4, 3, 2, 1. 공격이 시작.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불 위미하지? 야, 다 붙였다, 우리. 야, 왜 이렇게 빨리냐? 야, 나와, 나와, 나와.
어허.
뭐, 노란색 리퍼 들어왔다.
오케이.
리퍼 재요.
나이스.
오, 야, 야.
가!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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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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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laughs> 아야.
야, 뒤에 다 터졌어.
아, 그래?
뒤에 다 터졌다, 어. 막을 수 있나, 이거?
이거 막을 수 있지.
힐러들 볼 생각이 없는 게 아니고, 루시우 이 기식기야. 니가 진짜 이상하게 싸돌아다녀갖고 죽어갖고 니 힐 줄라다가 죽일 생각이 없는데, 저거. 슈를, 씨.
아나카! <laughs>
와, 저 새끼 저 앞에서 저러다가 또 뒤지지, 저거. 또 뒤지지, 저봐, 저거. 응? 와.
아유, 야, 쟤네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을지문더. 아이.
아, 이거 루시우 새끼 겁나더니 그냥 차라리 딜러 하는 게 낫겠는데, 저거? 저 힐 안 해. 그냥 뒤지기만 해.
아, 그래?
힐러 하지 말고 그냥 딜러 하는 게 낫겠네. 그래, 2층 올라간다. 나 죽는다! 오, 캐서디 뭐야? 야, 이거 호빵 때문에 힐 안 된다. 어?
오케이. 저기 죽었어야 됐어.
늦었다잉. 어? 3탱 됐다. 캐서디 빼고 호그가 나왔는데.
씨발, 쓰는 거 같아.
<laughs>
안방이야, 씨.
3탱이면은 딜러가 있어야겠네.
야, 씨. 뭐야, 3분 53초다, 씨. 볼 수 있나, 이거?
이 시간부로 군인이다. 이런 소명
아,
쓰러져봐. 다시 일어날 테니.
아, 이거 호빵을 안 부수니까. 호빵이 걸리면 안 돼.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아, 저 루시우 겁나 죽네, 저거. 오, 호구 나이스.
오, 나이스. 일어났다, 미스터.
저거 죽여! 오, 나 죽겠다. 아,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 아, 씨.
아,
수면총 1초 남았는데, 이.
아이씨, 리퍼를 해야 되나?
아무것도 없.
3일 할까?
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유일한 딜러지. 오, 나이스.
망가뜨리겠어.
하!
모이라로 힐 넣지 말고 딜만 넣어, 그냥. 딜구슬만 존나 날려.
하!
DP 없어서 급할 때만 힐구슬 날리고 그냥 딜만 넣어. <laughs> 일단 뽕, 나 마지막에 니 뽕 줄게. 이거만 채워봐. <laughs> 오?
나이스.
야, 너무 나가서 힐 안 돼? 어. 일선 재웠고.
나이스.
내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호구에 잘하네. 캐서디도 잘하고. 이제 밥 올 텐데, 마지막에.
왔다.
밥 재웠어.
나이스.
그걸 또, 재우고 지랄이야. 야, 너 거기 힐 안 된다. 너무 멀다.
하!
내 의지에 굴복하라.
야, 거점, 거점. 아유, 야, 안 보여. 뽕을 못 줬어. 다 보였어.
괜찮아, 괜찮아.
뽕 줘야 되겠다. 뽕 줄까? 뽕 줘야 돼. 자, 빨아! <laughs> 뭐야, 레킹 뭐야?
Nice. <laughs>
나이스.
Nice. 이거지. 하, 이거는 진짜 애들이 다 어느 정도 실력이 되니까 이길 수 있었던 거다. 이렇게 픽을 해도.
뭐야. 메르시 왜 일로 와. 예. 오.